허경영 국가혁명당 대표가 운영하는 종교시설에서 80대 남성이 숨져 경찰이 조사에 나섰습니다. 경기 양주경찰서는 지난 23일 오전 10시 반쯤 양주시 장흥면에 있는 허 대표의 종교시설 하늘궁 숙박시설에서 80대 남성 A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A씨는 허경영 대표의 신도로 평소 앓던 지병으로 상태가 위중해지자 이틀 전 아내와 함께 해당 시설에 들어왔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A씨는 입소 뒤 허 대표 얼굴 스티커가 붙은 우유를 마시면 만병이 사라진다는 이른바 불로유를 마셨고 다른 음식을 섭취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이에 대해 하늘궁 측은 YTN 취재진과 만나 허 대표 스티커만 제공했을 뿐 불로유를 따로 먹인 사실이 없고 A씨는 노환으로 별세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